이번 주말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꿀잼 콘텐츠를 언박싱 해봅니다. 컨박싱. 이번 주말 웃음은 다시 돌아온 이 가문이 책임집니다.
조금이라도 더 큰 웃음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요즘 시대에 맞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 리턴즈기 때문에 가문 냄새도 적당히 나면서.
2002년 개봉한 1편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코미디 영화 시리즈의 명맥을 이은 가문의 영광. 이후 한 가문의 우여곡절 스토리를 큰 줄기로 해 4편의 시리즈가 더 제작되며 추석 시즌 극장가를 장식했는데요. 2012년 마지막으로 선보인 5편 가문의 영광 가문의 귀환 후 잠잠했던 그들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너희들도 소리 지를 준비 되어 있겠지?
11년 만에 컴백이기에 더 화끈해지고 새로워진 건 당연지사. 이번엔 가문의 이름을 걸고 사생결단 결혼 성사 대작전을 펼칩니다.
우리 그룹의 창립자이신 홍덕자 회장님, 현 우리 부회장님.
장석재, 나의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 장진경.
잘 나가는 그룹의 회장이지만 비혼주의를 선언한 막내딸 진경 때문에 골치가 아픈 장씨 가문의 수장 홍덕자 여사. 그러던 어느 날 진경은 스타 작가 대서와 술에 취해 하룻밤을 보내게 되고 이 사실을 안 장씨 가문은 1등 사윗감의 조건을 두루 갖춘 대서와 진경을 결혼시키기 위해 온갖 음모를 꾸미기 시작하는데,
어쨌거나 이번 혼사는 메이드 쳐야 쓴 게 토막을 탁탁 쳐갖고 비닐 가방에다 너가 오기 전에 후딱 오라고야.
빨리 전화해요. 엄마라고.
좋은 인연 만들어 보아요.
한편 자신을 옭아매는 장씨 가문에서 벗어나려는 대서.
자기의 딸을 어떤 남자와 결혼시키려고 하다가 그 남자가 거절을 한다면.
차라리 자결하는 것이 나서.
그런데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대서와 진경은 사랑에 빠지게 되고, 하지만 현실은 첩첩산중.
시방 그래 이 결혼 못 하겠다는 거냐? 아!
과연 대서와 진경은 하나가 될 수 있을지, 장씨 가문은 딸의 혼사를 성사시키며 영광을 누릴지 궁금한데요. 그 흥미롭고 유쾌한 여정을 안내할 가문의 새 얼굴이자 젊은 피, 유라 윤현민 씨.
지금 리턴즈 진경이만의 스타일로 잘 한 것 같아 나온 것 같아서 <laughs> 뿌듯하고요. 정말 현장에 계신 뭐 조명팀, 카메라팀 다 웃음 참기 힘들 정도로 웃긴 표정이 나올 때까지 찍었거든요. <laughs>
둘의 케미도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서와 진경의 그 열린 결말이 관객분들에게 좋은 호응을 얻었으면 좋겠고요.
전 시리즈에 이어 또다시 활약한 가문의 웃음 보증 수표 김수미, 탁재훈 씨에게도 주목해야 합니다. 가문의 영광을 위해선 뭐든지 하는 모자로 변신, 코믹의 진수를 선보이는 것.
정말 가족끼리 봐도 아무 문제 없고 다만 제가 욕하는 거 그거는 그냥 애교로들 다 욕쟁인 거 아니까 봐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정말 죽기 전에 원 풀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희끼리도 많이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하고 이 추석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냥 우리 추석 때 모이면 윷놀이하고 이렇게 친구들끼리 고스톱 치듯이 그게 빠지면 허전하듯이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모든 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한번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11년 만에 화려한 귀환, 전 세대를 아우를 웃음과 감동, 가문의 영광 리턴즈. 제대로 웃겨주겠다는 장씨 가문의 바람이 이뤄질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듯합니다.